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네 글자를 보면 여기가 어딘가 짐작할 수 있겠죠. 홍익인간, 삼국유사 단군신화에 나오는 홍익인간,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한다. 홍익인간. 이곳은 대구 수성구 수성못 뒤쪽에 있는 단군 성전입니다. 단군 성전. 현판은 국조 단군 성전으로 되어 있죠. 국조 단군 성전. 국조는 나라의 시조, 우리나라를 여신 분이다, 그 말이죠. 내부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래 단기를 썼죠. 단기. 단군께서 나라를 여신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을 나라의 첫 해로 삼아 단기를 썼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 군사 쿠데타 이후 서기로 바꿔 버렸죠. 민족 정기가 사라지고 말았죠. 세계 대부분의 나라는 자기 나라식의 그와 같은 단기와 같은 책력을 쓰는데 우리나라 등 극소수 나라만 자기 나라의 것을 버렸죠. 건물을 밖에서 잠시 보겠습니다. 올라가는 계단이 가운데는 흰색이고 좌우로 푸른색인데요. 향교나 서원도 다 이런 구조죠. 가운데 길은 신이나 임금이 다니고 좌우 길은 일반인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길이 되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바른 역사 도표가 있고요. 일본이 신화로 말살했다는 내용도 적혀 있습니다. 홍익인간 네 글자가 선명한 단군 성전을 답사하였습니다. 단군 성전 홍익인간입니다.